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수익 익힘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수익을 가져다 줄 코인으로 모카 네트워크 준비했는데요. 현재 저는 오전에 매수를 해둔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홀딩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어떤 매매 전략을 통해서 어떤 원칙을 지켜나갈지를 그대로 익혀가신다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수익으로 마무리가 가능하실 겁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꼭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배우면서 직접 활용할 수 있는 저만의 매매 팁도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 최대한 많은 팁들 얻어가시면서 만족하는 수익까지도 연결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는 차트의 흐름과 추세만을 통해서 투자자들의 심리를 활용한 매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정말 확률이 높고 효과적이었다는 건데요. 제가 대체로 다른 코인들을 통해서 수익을 낼 때 같은 방법을 이용을 했거든요. 저는 그때 방법을 몰랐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그 방법을 알고 나서 시작하시는 거니까 충분히 저보다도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모카 네트워크의 상승 근거가 무엇이냐? 마찬가지로 어떠한 터질 재료가 있다거나 호재가 있고 펀더멘탈이 좋아서 오를 수 있다. 현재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시장의 상황이 어떤지를 보시면 정답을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지금은 시장이 활기를 띠면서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하셔야 되고 이 자금의 순환이 어디로 돌고 있는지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말씀드렸죠. 우선은 시가총액이 오천억 원 이하의 가벼운 코인이면서도 바닥에서 터진 거래량과 추세가 바뀜과 동시에 이 투기 심리가 들어오는 코인들만 노리면 되는 겁니다. 자, 현재 모카 네트워크의 시총을 보시게 되면 아까 오전에는 시총이 삼천억 원대였지만 지금은 조금 많이 올라졌죠. 하지만 그래도 오천억 원 미만입니다. 아직까지는 변동성을 일으키기에 가벼운 편에 속하죠. 자, 그리고 차트에서의 패턴을 한번 잘 보세요. 하락 추세가 진행되는 동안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을 하면서 공교롭게도 그 타이밍에 거래량이 함께 터져 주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패턴이죠. 지금까지 상승해준 코인들 전부 다 그랬고요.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했던 코인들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여기 다 보이실 겁니다. 전부 다 같은 패턴을 보일 때 저는 미리 잡을 수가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는 수익을 만들어내기에 굉장히 유리한 타이밍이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정말 알고도 놓쳐버린다면 바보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느냐 타점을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상승할 때는 백오십팔 점 칠 원, 반대로 하락할 때는 백삼십구 점 삼 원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를 진행하시고요. 손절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사 점 팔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그냥 칼같이 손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가격에 바로 도달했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가격이 근접했을 때 거래량이 튀기 시작하더라. 그러면 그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하락 시에는 결국 눌림목을 공략하는 거니까 지지가 되는지를 체크를 하고 나서 한 시간 봉으로 보았을 때 그 자리를 횡보하고 있다. 그리고 횡보 중에 양봉으로 거래량이 들어온다. 그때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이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필수적인 원칙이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셨을 때 타점이 이미 지나간 후라면 그냥 보내주세요. 그런 거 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상승하는 거 급하게 쫓을 필요 없고요. 어차피 기회는 계속해서 갱신되니까 다음의 타점은 실시간에 따라서 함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비단 모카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똑같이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하지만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이해가 안 되셨거나 궁금한 내용이 따로 있으신 분들께는 구독자분들 중 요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소수에게만 아래와 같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 유튜브 영상의 본문 내용을 보시면 아래와 같은 구글폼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급하거나 가장 필요한 내용 한 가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체크해주신 내용에 따라 상세하게 회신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는 서로의 시간 존중을 위해서 정말 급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답장을 어디로 드리면 좋을지 편한 연락수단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화번호를 체크하셨다면 아래의 번호를, 아니면 카톡이 편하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럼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효과적인 수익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함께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종목을 함께 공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